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오십 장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돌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칠십육 편 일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구약 팔백오십칠 면 시편 칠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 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여러분의 가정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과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칠십육 편은 시온의 노래들이라고 불리우는 시편들 가운데 하나가 되겠습니다. 시온의 노래들이란 택하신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중심 자리로서의 그 시온을 노래하는 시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평화를 뜻하는 살렘, 이거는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아, 시온은 예루살렘의 신학적인 명칭이지요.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한 이 절에 이어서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말하는 삼 절은 이미 이 전체 시편 칠십육 편의 전체의 요지를 드러내고 있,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곳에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홀로 의로운 심판자가 되시고 모든 의로운 자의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든 전쟁과 같은 두렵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된다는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정확히 파악하기 힘든 몇몇 구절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 칠십육 편이 의도하고 있는 분명한 내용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전쟁과 평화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다시 보시면 사람들이 만드는 모든 모기와 군대들이 힘쓰는 온갖 군비의 헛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오 절을 보십시오. 그 어떤 용사도 그 어떤 장사도 무력하게 만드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또 육 절과 팔 절의 말씀 보면 나라가 서로 옳다고 떠들고 군대들이 서로 싸우지만은 그 모든 것을 잠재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든 것을 잠재우시고 있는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구 절에는 의로운 심판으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편 칠십육 편이 찬양하는 이러한 하나님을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유다와 앗수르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경험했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히스기야 왕 제십사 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대군을 거느리고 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함락을 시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예루살렘까지 에워싸고 총공격을 해오고 있습니다. 수적으로 보나 규모로 보나 도저히 이 유다와 이 앗수르의 전쟁은 해보나 마나한 불가능한 전쟁입니다. 결과가 뻔한 것이죠. 앗수르의 공격과 그 위협 앞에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구원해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앗수르의 대군을 물리쳐 주셨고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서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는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일러주셨습니다. 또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나의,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하신 대로 그날 밤에 사자를 보내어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을 쳐서 송장이 되게 하셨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니느웨로 돌아가 있다가 칼에 맞아 죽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로 하여금 놀라운 방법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적군의 그 수의 많, 많음을, 그 허다함을, 그 무기의 뛰어남을 무력화하시는 놀라운 방법으로 전쟁과 승리와 평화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의 그 승리를 우리에게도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남북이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북에서는 핵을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우리 대한민국을 잿더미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핵의 무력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잘못 판단해서 그들이 단추 한 번만 누르면 이 나라는 불바다가 되고 잿더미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위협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으로 의지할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아멘. 사람들이 만드는 모든 무기와 군대들이 힘쓰는 온갖 군비의 헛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과 평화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다면 그 어떤 용사도 그 어떤 장수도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동맹도 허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에 전쟁은 그치고 평화가 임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북 간의 전쟁 위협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경제전쟁, 또 한편으로는 코로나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에도 이 말씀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에 전쟁은 그치고 평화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전쟁과 같은 그 어떤 두렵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된다고 오늘 시편의 기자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힘이 어느 정도로 세느냐, 우리의 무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냐, 그것에 달려있지 아니합니다. 핵심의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함께하신 것처럼 그 시온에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참 평화를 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혼란함과 두렵고 위험한 상황을 하나님은 이기게 하시고 이 땅에 전쟁이 그치고 이 땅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참된 평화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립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위에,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이 민족 위에 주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전쟁의 두려움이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코로나의 위협과 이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참된 기쁨이, 참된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칠십육 편의 이 기자의 찬양이 오늘 우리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주님 함께 하셔야 전쟁이 그치고 환난이 그치고 참 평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힘을 다하며 우리가 노력하며 우리가 애쓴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는 곳에는 끊임없는 전쟁과 두려움과 고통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평화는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아침에도 깨어 하나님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 핵의 공포로부터 전쟁의 두려움이 이 땅에서 벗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남과 북을 가로지르고 있는 저 철책의 장막이 무너지게 하시고 남과 북이 평화 통일되어서 어서속히 저 북녘에 고통당하고 있는, 억압당하고 있는 내 사랑하는 동포 형제들이 해방을 받게 하시고 아버지 지금도 저 지하 교회에서 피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우리 지하교회 믿음의 성도님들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 땅 가운데 전쟁을 계획하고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공산의 세력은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참된 평화가, 참된 연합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 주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하며 우리의 참 평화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